여러분의 발걸음을 대신하여 대부도 임소장이 간다! 네, 요즘 건축비용이 상당히 많이 오르신 거 다들 아시죠? 그래서 기존에 있던 펜션을 사셔가지고요, 리모델링하는 것도 한 가지 합리적인 방법이지 않을까 합니다. 위치도 좋고, 오션뷰, 바다도 보이는 잘 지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대부도 펜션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 나왔는데요. 현장에 보시면 애들이 좋아하는 방방이도 있고요. 또한 잔디 정원이 일부 있어가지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도시에 찌든 모든 분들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좌측으로 한번 가보면요, 나무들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반겨주고 있고요. 정자도 있어가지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내부는요, 넓은 바베큐장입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식사도 하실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고 미팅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뒤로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입구에 들어오면요, 예, 수납하시는 공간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창고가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 그래서 나중에 2층 올라갔고요. 이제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 명이 쓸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한 크기인 것 같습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거실 와보니까요, 탬버린이 있어요. 뭐 하는 데일까요? 네, 여기는 노래방도 할 수 있는 곳이고요. 얘기도 나눌 수 있는 소파도 있는, TV도 있어가지고요. TV도 볼 수 있는 그런 넓은 거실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데가 뭔지 궁금하시죠? 한번 가볼까요? 네, 맞은편에 와보니까요, 네, 싱크대가 있어요. 여기는 주방이고요. 맛있는 요리를 하시고, 네, 식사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방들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복도 끝에 가보니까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좌측 방은 침대방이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장롱도 있어가지고 거기에 옷도 걸어놓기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뒤쪽에도 침대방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대도 있어가지고요. 아마 여기는 제2연장자가 쓰는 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들이 놀 수 있을 정도의 앉을 수 있는 이런 데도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겠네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에 왔습니다. 2층에도요, 중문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단열 효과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는 창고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불하고 현재 비계가 있으니까요, 여러 명이 쓰실 때는 꺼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거기도 넉넉한 크기고요. 모던 스타일로 상당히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네, 거실 한번 가볼까요? 예, 2층 거실 왔는데요. 바다 조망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소파 앉아서 바다 조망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당구다이도 있어가지고 당구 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은편 한번 가볼까요? 맞은편은요, 게임기가 있어가지고요, 아이들과 놀기 좋을 것 같고요. 소파도 있어가지고 같이 구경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맞은편에 있는 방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끝 부분에 왔는데요. 보시면 좌측으로는 TV도 있는 그런 침대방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또한 제 옆에는 통창이 있어가지고요. 조망도 좋고 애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앉을 수 있는 자리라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옆에 보니까 문이 하나 있어요. 이 문은 무슨 문이냐? 예, 1층으로 바로 바베큐장 갈 수 있는 문이에요. 애들이 놀다가 바로 바베큐장으로 가면 너무너무 재밌겠죠? 그래서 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뒤쪽으로는 마지막 방인데요. 이 방은 환기창도 잘 돼 있고 또한 침대도 2층 침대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컴퓨터도 있어가지고요. 컴퓨터 쓰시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층 구조까지 잘 보셨습니다.
매물번호 1011번입니다. 제목 단독 매물 오션뷰 대부도 철콘 펜션 매매. 소재지는요, 대부 남동입니다. 토지 면적은요, 총 158평입니다. 건물 면적은요, 약 48평, 2층으로 되어 있고요. 80평형입니다. 방 4개, 욕실 3개입니다. 용도지역은요, 자연녹지역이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북향 거실 기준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고요. 물은 상수도입니다. 주차는 한 대 되고요. 도로에 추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준공인가는 2016년 8월 22일입니다. 가격은 7억 6천만 원 매매로 진행합니다. 특징을 보시면요, 매출은 연 약 7천만 원 정도 됩니다. 바다 조망 가능한 오션뷰 펜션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 넓은 바베큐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부 리모델링하면 매출 상승합니다. 네, 바다 조망이 되는 이 펜션이 마음에 드셨다면 010-4899-3090 혹은 032-882-3000으로 빨리 연락 주십시오. 매매되면요, 다시 찾을 수도 없으니까요. 대부도임소장 단독 매물이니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안산에 있는 펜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영상 보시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방문 상담하시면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누르시면 다른 분들보다 빨리 볼 수 있으니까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